자, 사백삼십사 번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차 방정식 얘하고 얘가 주어져 있고, 지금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은 두 근이 알파랑 베타, 그다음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은 얘하고 얘다, 알파 플러스 일, 베타 플러스 일이다. 자, 그럼 이 유형에서 어떻게 접근하기를 바라냐면 이 차 방정식이 두 개가 있어요. 그러면은 두 개 이 차 방정식에서 각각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한번 써보자 이거예요. 자, 그럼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보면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다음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보면 알파 플러스 일, 베타 플러스 일, 이 두 근의 합, 이게 마이너스 b. 다음 두 근의 곱, 알파 플러스 일, 베타 플러스 일, 두 근의 곱, 이게 a다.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좀 복잡해 보이는데요. 이렇게 네 개의 식이 나오게 됩니다. 요거를 잘 연립해가지고 a와 b를 구하면 돼요. 자, 그럼 봐봐. 얘는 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b고요. 요거 잘 전개해서 적으면 알파 베타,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이 a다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최대한 내가 문자를 좀 소거를 해줘야 되는데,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야. 그럼 여기 마이너스 a. 어, 그러면 a와 b에 대한 식으로 얘가 만들어졌어요. 자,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도 지금 보면은 알파 베타 이게 b, 이게 마이너스 a, 더하기 일은 a다 이렇게 되니까 에이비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졌죠. 그래서 두 개의 식을 연립하면 a와 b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첫 번째 식, 저희가 첫 번째 식 보면 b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다. 자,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자, 여기로 넘기면 이제 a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오겠죠. 어, 이게 연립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구조가 비슷해 보이니까 그렇게 바로 대입해서 한 거예요. 그러면은 얘가 지금 a 값이 마이너스 일이면 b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이니까 b 값은 마이너스 삼이다. 이렇게 a와 b를 구할 수 있고, a 곱하기 b를 구하라고 하면 삼이다 라고 계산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다른 풀이 방법도 가능하지만 어, 우린 여기서 유형학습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 이 밑에 다른 문제들과 좀 일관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자, 이 방법을 잘 익히고 넘어가길 바랄게요.